러시아가 우크라이나군 공격에 쏟아붓고 있는 자국산 자폭형 무인기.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대량 생산을 지시한 것과 비슷해 양국 간 기술 협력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각종 자폭 공격형 무인기들의 성능 시험을 현지에서 지도하셨습니다.
북한이 이 무인기를 러시아에 지원하려는 동향이 포착됐다고 합동참모본부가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북한 나진항에서 군사물자가 담긴 컨테이너 2만 2천여 개가 러시아로 향했는데 포탄 1,000만여 발을 옮길 수 있는 양입니다. 이 중 컨테이너 10,000여 개는 최근 넉 달 사이 넘어갔습니다. 미국 행정부 교체기에 북한이 러시아의 뒷배를 얻고 대미 협상력을 높이려는 시도를 하면서 전쟁 특수를 이용해 노후 무기를 처리하고 신형 무기를 실전에서 검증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러시아로 병력을 추가 지원하려는 움직임도 확인됐습니다. 러시아에 간 북한군 중 1,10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가운데 북한이 교대 증원을 위한 파병을 준비하고 있어 한미 정보당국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북한 입장에서도 전쟁 끝나기 전에 최대한 많이 참여를 해야 러시아한테 받아낼 게 많아지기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려고 할 거라는 거죠.
한편 합참은 북한이 중거리 탄도미사일 IRBM급 극초음속 미사일을 조만간 발사할 가능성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6월에 발사할 땐 정상 비행에 실패했지만 우리 방공망을 뚫기 위해 북한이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 무기입니다.